당신은 자유를 사기 위해 자유를 팔고 있다. 하루 여덟 시간씩 열심히 일하다 보면 결국엔 사장이 되어 하루 열두 시간씩 일하게 될 것이다. 로버트 프로스트. 음, 왠지 공감이 되는 것 같아, 이 말이. 그러게 사장이 되면 일을 더 많이 해. 대학 나와 하는 일이 고작 전화 돌리기? 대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억지로 직업 체험 워크숍에 참석해 보았다. 그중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체험이 있다. 시카고에 있는 규모가 큰 보험회사의 신입사원 자리였다. 회사에서 진행된 워크숍의 소개 세션에서 인사 담당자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주었다. 신입사원들 자리는 저쪽, 칸막이 쳐진 자리들을 가리키며 저쪽입니다. 돌려 말하지 않을게요. 이 일은 처음이 어렵습니다. 여러분에게 세 가지가 지급될 거예요. 책상, 전화기, 전화번호부. 그러면 여러분은 고객 확보를 위해 하루 열 시간씩 전화를 돌리게 됩니다. 기대했던 일은 아니겠죠? 하지만 실적에 따른 보상은 보상 따위는 귀에 들어오지 않았고 나는 연기를 시작했다. 관심 있는 척, 행복한 척, 그 일을 원하는 척 한 것이다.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 지난 오 년간의 대학 교육은 고작 한 평 남짓한 칸막이 안에서 전화번호부를 뒤져가며 나이 든 고객들에게 가입 권유 전화나 돌리기 위한 거였나? 지금 장난하는 건가? 이런 일은 중학교를 중퇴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었다. 나는 보험 상품이나 팔려고 대학교에서 수천 시간을 흘려보낸 게 아니었다. 하지만 내 친구들은 회사에서 제공하는 짭짤한 기본급과 퇴직연금, 그리고 훌륭한 건강보험 제도에 침을 흘리고 있었다. 직업, 정상이란 이름의 사육. 서행차선을 벗어나 부와 자유를 빠르게 얻고 싶다면 당장 직업을 버려야 한다. 다시 말하겠다. 그 망할 직업을 버려라. 직업은 한심하다. 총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어떤 특정 직업이 그렇다는 뜻은 아니다. 전기기사든지 매장 관리자든지 마찬가지로 직업이다. 직업은 제한적인 영향력과 제한적인 통제력만을 허락한다는 점에서 한심하다. 물론 멋진 직업도 있다. 하지만 부의 관점에서 볼 때 직업을 갖는 것은 부를 얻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두 가지, 즉 영향력과 통제력이 제한된다는 것을 의미할 수밖에 없다. 그럼 이제 서행차선 계획의 핵심인 직업을 중심으로 당신이 재무 계획을 세워서는 안 되는 이유를 알아보자.
한심한 이유 일. 시간 거래는 곧 인생 거래. 당신은 자유를 사기 위해 자유를 팔고 있다. 직장에서 돈을 벌려면 반드시 시간을 내줘야 하며 오 대 이 거래라는 끔찍한 굴레를 벗어나지 못한다. 여기서 시간이란 단어를 인생으로 바꿔보자. 직장에서든 돈을 벌기 위한 인생을 판다. 일을 하면 돈을 벌지만 일하지 않으면 돈을 못 번다. 누가 이런 거머리 같은 공식을 만든 것일까? 다음은 직업별로 백만 달러를 벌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이다. 당신이 수입의 십 퍼센트를 부지런히 저축한다고 가정하면 백만 달러를 모으려면 연간 백만 달러를 버는 데 걸리는 시간의 약 열 배의 시간이 필요하다. 백만 달러를 벌기 위해 삼백 년 정도 살 수 있는가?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상관없이 계속해서 돈을 버는 일은 불가능할까? 잠을 잘 때도 놀 때도 큰 일을 볼 때도 해변에 앉아 있을 때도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시간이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다 주게 만들 수 없을까? 그런 방법이 존재하긴 할까? 물론 존재한다. 하지만 서행차선 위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한심한 이유 이. 제한된 경험. 나는 이 개월 동안 직접 사업을 운영하면서 지난 십 년간 장래성 없는 일을 전전하며 배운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배웠다. 전문 기술로만 먹고 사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지닌 기술을 필요로 하는 자리가 제한적이라는 문제가 있다. 결국 톱니바퀴처럼 소모적인 존재가 되다니 더 이상 쓸모없다고 판단되면 버려질 뿐이다. 그런데 경험이란 당신의 직업이 아니라 인생에서 하는 일로부터 오는 일이다. 경험을 얻는 데 직업은 필요 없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라. 어떤 경험이 더 소중한가? 다달이 공과금을 내기 위해서 하는 하찮은 업무 경력인가? 아니면 평생 직업을 가지지 않아도 재정적 자유를 선사할 만한 경험인가? 한심한 이유 삼. 통제력 박탈. 직업이란 트럭에 실린 침대 위에 앉아있는 것과 같다. 당신은 트럭 운전기사가 운전석에 편하게 앉아 트럭을 모는 동안 온갖 위험한 환경에 노출된다. 길이 험해지면 이리저리 부딪히다가 심하면 트럭 밖으로 튕겨나가기도 한다. 트럭 뒤에 앉아있을 때는 아무런 통제력을 가질 수 없다. 이런 전략을 재무계획에 적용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어리석은 짓이다. 수입을 통제할 수 없다면 재무계획 전체를 통제할 수 없다. 재무계획을 통제할 수 없다면 결국 자유도 통제할 수 없다. 직업에는 안전도 보장도 없다.
한심한 이유 사. 스스로에게 가장 마지막에 투자할 수밖에 없다. 스스로에게 가장 먼저 투자하라는 서행차선의 교리나 마찬가지다. 문제는 그것이 직장인들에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점. 정부에서 소득에 부과하는 무거운 세금으로부터 소득을 보호하려면 퇴직연금이나 개인 퇴직연금 계좌, 이마저도 제한적이긴 하지만 어, 하지만 의 소득의 십 퍼센트 또는 최대 일만 육천오백 달러를 붙는 제한적인 방법밖에 없다. 부지런히 당신의 인생을 바쳐서 회사의 중역자리에 오른다면 번 돈의 오십 퍼센트가 손에 들어가기도 전에 증발할 것을 예상해야 한다. 직장인이라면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스스로에게는 가장 마지막에 투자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당신이 번 돈을 남들이 먼저 가져가고 남은 돈만 당신 몫이 된다면 빠르게 부자가 될 생각은 버리는 편이 좋다. 한심한 이유 오. 소득에 대한 횡포. 회사는 당신의 가치를 평가하는 장소다. 당신의 가치는 윗사람의 평가에 따라 결정되고 당신의 직업은 당신이 벌 수 있는 돈의 양을 좌우한다. 직업 때문에 당신은 오 일의 인생을 팔아 이 일의 자유를 사는 잘못된 거리에 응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놓인다. 직업 때문에 당신은 경력을 쌓길 강요당하며 통제력을 빼앗기고 참기 힘든 사람들과 함께 일해야만 하고 스스로 번 돈을 가장 마지막에 손에 쥐고 소득에 대한 결정권을 남에게 넘길 수밖에 없다. 이러한 한계 때문에 당신은 부자가 될 수 없다. 그래도 직업을 갖길 원하는가? Summary. 직장에서는 자유를 팔아서 자유를 산다. 경험은 행동을 통해 얻어진다. 장소가 어디인진 관계없다. 소득의 주요 원천을 통제하지 못하면 부의 증식은 불가능하다. 당신이 부의 길이라고 믿었던 것들의 함정. 인생이 시작하는 바로 그 시점에 우리는 죽는다고 누군가가 알려줬어야 했다. 그랬다면 우리는 매일 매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지금 하라. 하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든 지금 하라. 내일은 얼마 남지 않았다. 마이클 랜던. 통제 불가능한 제한적 영향력. 부의 증식을 위한 첫 단계는 큰 돈을 모으는 것이다. 큰 돈을 모으기 위한 우선 조건은 통제력과 영향력이다.
서행차선에서는 두 가지 모두를 가질 수 없다. 이는 서행차선 전략의 수학적 구조를 역으로 분석해보면 알 수 있다. 계획의 이면에 작용하는 수학을 끄집어내면 계획의 약점을 알 수 있다. 서행차선 이론을 해체하면 다음 두 가지 변수를 얻을 수 있다. 주 수입원, 즉 소득을 얻는 방법과 부의 증식 방법, 즉 돈을 모으는 방법이다. 서행차선 여행자의 주 수입원은 직업이며 부의 증식 방법은 퇴직연금 제도나 뮤추얼 펀드 등 시장에 대한 투자다. 이 두 변수를 써서 서행차선 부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도출할 수 있다. 부는 주 수입원, 직업 플러스 부의 증식 방법은 시장에 대한 투자. 이 계획에 따르면 직업으로부터 얻는 소득이 라이프스타일과 투자에 필요한 자금의 원천이다. 제한적 영향력을 좀 더 자세히 이해, 이해하기 위해 이 두 가지 변수 가운데 직업 변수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자. 부의 관리자, 소득의 내재가치. 직업을 통해 돈을 버는 수단은 소득의 내재가치다. 내재가치는 당신이 내놓은 시간이 시장에서 얼마의 가치가 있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내재가치는 일을 함으로써 버는 돈이자 당신이 사회에 기여하는 가치에 대해 누군가가 지불할 의사가 있는 만큼의 돈이다. 내재가치는 시간 단위, 즉 한 시간 또는 일 년 단위로 계산된다. 햄버거 가게에서 버거를 굽고 시간당 십 달러를 받는다면 당신의 내재가치는 시간당 십 달러다. 당신이 만약 일 년에 십이만 달러를 버는 회계사라면 당신의 내재가치는 연간 십이만 달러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내재가치를 측정하는 단위가 시간이라는 점이다. 서행차선 공식은 시간을 바탕으로 한다는 점에서 우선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데 한계를 갖는다. 당신이 시간을 통제하거나 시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불가능하다. 돈과 교환할 수 있는 시간은 이십사 시간으로 제한되어 있다. 시간당 이백 달러를 번다고 하더라도 하루에 사백 시간을 일할 수는 없다. 일 년에 오만 달러를 번다고 하더라도 사백 년간 일할 수도 없다. 시간은 마음대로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없다. 시간당 급여를 받는 근로자라면 하루 최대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이십사 시간이다. 이 한계치를 벗어날 방법은 없다. 이론적으로 하루 이십사 시간을 돈과 맞바꿀 수는 있지만 그 이상은 불가능하다. 물론 하루 이십사 시간을 일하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를 돈으로 맞바꾸게 된다. 연봉을 받는 근로자라고 해도 연봉을 받는 근로자라고 해도 같은 한계를 지닌다. 일반적인 기대 수명 이상으로 몇 년씩 더 일할 순 없다. 교환 가능한 최대 연수는 몇 년일까? 사십 년 또는 오십 년. 인류 역사에 비춰볼 때 일만 년 이상 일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시급이든지 연봉이든지 관계없이 시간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는 없다. 제한된 영향력 이면, 이면에는 부를 갉아먹는 또 다른 요소, 즉 통제력의 부재가 숨어있다. 고용주나 연봉 또는 경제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가? 일 년에 오만 달러를 벌면서 다음 해에 오천만 달러를 모을 수 있는가? 쥐꼬리만한 사 퍼센트 임금 인상률을 포함해 직업과 관련해 어떤 요소라도 통제 가능한 것이 있는가? 직장을 옮겨 다니면 가능하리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 어느 직장에서나 당신이 지닐 수 있는 통제력은 한계가 있다. 복리, 그들이 말해주지 않는 사실. 서행차선 부의 방정식의 두 번째 변수는 부의 증식 방법이다. 경제학 구루와 재정 설계사들이 추천하는 뮤추얼 펀드나 퇴직연금제도, 그 외 전통적 방법의 투자 등이 서행차선에서 말하는 부의 증식 방법이다. 이런 방식들은 복리라고 알려진 전략을 기본으로 한다. 복리란 오랜 시간에 걸쳐 이자가 쌓이고 쌓이는 수학적 구조를 의미한다. 복리의 기본 원리는 경제학 대가들이 워낙 지겹게 반복한 내용이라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오늘 일만 달러를 투자하면 사십 년 후에는 어마어마한 돈이 된다. 한 달에 이백오십 달러씩만 투자하면 오십 년 후에 부자가 되어 은퇴할 수 있다. 제대로만 사용된다면 복리는 실로 부자가 되기 위한 강력한 방법이다. 하지만 서행차선 방식으로 사용된다면 복리는 부자가 되기 위한 과정을 느려 터지게 만들 뿐이다. 왜일까? 이 질문 역시 수학을 통해 풀 수 있다. 답은 직업을 통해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와 같다. 바로 시간 때문이다. 복리를 통한 부의 증식에는 오랜 시간의 흐름이 필수다. 직업과 마찬가지로 복리 또는 뮤추얼 펀드나 퇴직연금 같은 투자는 통제도 조정도 불가능하다. 직업을 통해 얻은 수익은 한 시간 또는 일 년 단위로 계산되므로 복리를 이용한 부의 증식 과정 역시 시간과 연간 수익률의 곱으로 계산되어야 한다. 부를 향한 서행차선의 수학 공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
부는 주 수입원이 직업 플러스 부의 증식은 시장에 대한 투자. 직업과 마찬가지로 복리의 결함은 공식을 이루는 숫자들이 당신에게 유리한 쪽이 아니라 불리한 쪽으로 작용한 데 있다. 다음 표를 보면 일만 달러를 투자했다고 가정했을 때 복리가 지닌 위력을 강조하고 있다. 소행차선을 옹호하는 전문가는 십오 퍼센트 경제 성장률을 가정하면 초기 투자금 일만 달러가 사십 년 만에 이백오십만 달러로 불어날 것이라고 주장한다. 만세. 그러면 그들이 말하지 않는 진실은 무엇일까? 매년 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기란 버니 메도프나 찰스 폰지 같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지 않는 이상 불가능하다. 사십 년 후에는 이백오십만 달러가 지금의 이십오만 달러 정도의 가치밖에 없거나 우유 한 통이 십이 달러쯤 할지도 모른다. 그렇군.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이거였구나. 아, 그러네. 복리에 대해서 놓치고 있는 게 물가 상승률이었어. 정작 그들은 이런 식으로 돈을 모으지 않을 수도 있다. 그들은 많은 사실을 숨기고 있지만 당신은 따져 묻지도 않은 채 믿어버리고 만다. 아이고, 모르니까 따져 묻질 못하지, 우리 같은 사람은. 통제와 조정이 불가능한 변수. 복리 이자로 득을 보려면 다음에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 시간, 년 단위로 계산. 투자 기간 중 바람직한 연간 수익률. 투자 총액. 투자금은 계속 늘려나가야 함. 이 세 가지 변수는 앞서 본 소행차선 부의 방정식 중 복리 부분에 적용된다. 복리는 투자 총액 곱하기 일 더하기 수익률 시간. 수익률에 일을 더한 시간을 곱해야 되는구나. 원래 공식은 훨씬 더 복잡하지만 위와 같이 단순화해서 변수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보겠다. 복리 계산 시에는 보통 투자 수익률이 매년 십 퍼센트를 유지할 거라고 가정한다. 그렇게 사십 년 동안 운이 따라주길 바라야 한다. 시장 성장률이 일 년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또는 사십 퍼센트를 기록한 적이 있던가. 물론 있다. 게다가 그럴 경우 힘들게 모아 투자한 돈은 물거품이 되어 사라진다. 복리를 통한 부의 증식 방법은 복리를 이루는 변수 자체의 결함 때문에 불완전하다. 시간이나 수익률 모두 통제 및 조정이 불가능한 변수다. 여기서 제한적 영향력 개념이 다시 등장한다.
투자 금액의 이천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가? 아니면 사십 년 후가 아니라 사백 년 후에 투자금을 되찾을 수 있는가? 이번에도 당신은 변수를 마음대로 다룰 수 없다. 투자 가능한 최대 기간은 오십 년이다. 수익률은 상황이 더 나쁘다. 연간 육 퍼센트, 팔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가 기대할 수 있는 일반적인 수치다. 사람이 평생 살 수 있는 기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은 제한적이고 수익률 또한 시장에 투자했을 때 일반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을 넘기 어려우므로 제한적인 데다가 총 투자 금액은 소득의 출처가 직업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제한적이다. 복리의 약점을 수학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처음부터 큰 숫자로 시작하는 것뿐인데 큰 숫자로 시작하려면 영향력을 갖추어야 한다. 게다가 직업과 마찬가지로 복리를 통제하기란 불가능하다. 금리를 이십오 퍼센트로 올려달라고 은행에 요구할 수 있는가? 기껏해야 일 퍼센트 남짓 수익률 차이를 보이는 상품을 찾아서 투자하는 수고를 제외하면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요소는 아무것도 없다. 음. 현실을 제대로 짚어주네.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는구나, 이 책은. 뮤추얼 펀드와 퇴직연금 제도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 한 증권회사에서 개최한 채권 투자 세미나에 참석한 적이 있다. 채권 투자란 지방채나 회사채 투자와 비슷한 투자 방법이다. 자리가 꽉 차는 바람에 오십여 명이 선채로 강연을 듣고 있었다. 나는 강연장 맨 뒤에 앉아서 사람들을 살펴보았다. 머리가 희끗한 사람, 양말에 샌들을 신은 사람, 지팡이를 짚은 사람, 그리고 휠체어를 탄 사람을 제외하면 남는 사람은 나밖에 없었다. 내가 그 방 안에서 가장 젊은 사람이었다. 게다가 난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젊지도 않다. 어쩌다 삼십 대인 내가 은퇴자들로 가득한 그 방에 들어가게 된 걸까? 방 안에 모인 사람들은 서행차선으로 성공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시간을 이용해서 재산을 불렸고 그 결과 나이 들어버렸다. 연세 드신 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핵심을 강조하려고 하는 이야기다. 복리로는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없다. 뮤추얼 펀드, 주식, 채권, 퇴직연금, 복리 따위는 서행차선이 즐겨 내세우는 돈 버는 전략이지만 통제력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는 전략으로 결코 돈을 모을 수 없다. 매수 후 보유 전략은 끝났다. 대학 시절에는 매수 후 보유라는 전략이 돈을 모으는 안전한 투자 전략이라고 배웠다. 건실한 회사의 주식을 사들인 후 시간이 흐르길 기다리다 보면 돈이 불어난다고 이 전략의 신봉자들은 아마도 그래프 한 장을 얼굴에 들이밀며 외칠 것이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일만 달러를 주고 산 엑스와이지 회사의 주식 가치가 지금 오백만 달러로 불었다. 다행히도 나는 그 가르침을 무시했다. 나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개인 퇴직연금 계좌를 개설하고 천 달러를 넣었다. 그리고 괜찮은 투자회사에서 내놓은 뮤추얼 펀드에도 투자했다. 전문가들이 내 돈을 운용하게 만든 셈이다. 그 후 십 년간 나는 그 돈을 건드리지 않았다. 정확히 말하자면 계좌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있었다. 그 십 년이란 기간 동안 나는 추월차선 전략을 사용해서 천만 달러를 벌어들였다. 퇴직연금 계좌의 돈은 어떻게 되었을까? 말했다시피 나는 그 돈을 건드리지 않은 채 서행차선식 투자 흐름을 타도록 놔두었다. 지금 그 계좌에는 육백구십팔 달러가 남았다. 육백구십팔 달러. 물가 인상을 감안하면 실제 가치는 오백 달러 수준이다. 차라리 부엌에 둔 저금통에 투자하는 편이 나았다. 백만 달러를 그 계좌에 투자했더라면 사십만 달러로 넘게 손실을 봤을 것이다. 이게 바로 서행차선식 부자가 되는 방법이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매수 후 보유 전략을 맹목적으로 따른다. 그 전략은 수십 년의 시간을 잡아먹었을 뿐만 아니라 위험에 취약하고 실제 부로 이어지지 않는다. 시간은 서행사선 편이 아니다. 아, 서행차선 편이 아니다. 복리와 직업이 부자가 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이유는 동일하다. 통제력을 빼앗아가는 대신 당신의 시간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운다는 점이다. 서행차선에서 부의 방정식을 이루는 두 가지 변수는 모두 시간에 매여 있다. 하나는 직업과 맞바꿔지는 시간이고 또 다른 하나는 시장에 대한 투자와 맞바꿔지는 시간이다. 이 방정식에서 시간은 부를 얻는 중요한 요소지만 동시에 하루 이십사 시간, 평생 오십 년이라는 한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평생 살 수 없는 한 시간과 부의 관계는 견고하지 못하다. 시간을 팔아버리는 것은 곧 부를 팔아버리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 매일같이 사람들은 시간이 자산이 아니라 빚으로 전락하는 장소에서 얼마 되지 않는 돈을 벌기 위해 소중한 시간을 희생하고 있다. 시간을 훔쳐갈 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쓰지 못하게 만든다면 빚이나 다름없다. 서행차선은 이룰 수 없는 희망이다. 서행차선은 당신의 통제력을 약화시킨다. 당신이 이 책을 읽고 있는 이유 역시 당신의 최종 목적지에 회사나 주식시장에 손을 빌리지 않고 직접 도달하고 싶어서일 것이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채무 계획의 변수를 직접 통제하고 조종해야만 한다. 직접 통제하지 못하는 재무 계획은 이룰 수 없는 희망에 불과하다.
해고되지 않으면 좋겠다. 주식이 오르면 좋겠다. 승진하면 좋겠다. 근무 시간이 줄지 않으면 좋겠다. 회사가 망하지 않으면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미안하지만 희망사항은 계획이 될 수 없다. 냉철하네. 서행차선 계획은 시간의 통제를 벗어나지 못하는 수학적 감옥에 갇혀있다. 단기간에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시간의 흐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서행차선 공식을 버려야만 한다. 부는 시간을 부채가 아니라 자산으로 활용할 때 모인다. 부는 자산으로 활용할 때 모인다. 시간을 자산으로 활용할 때. Summary. 서행차선 계획에 따르면 통제 불가능한 제한적 영향력밖에 발휘할 수 없으므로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다. 서행차선 부의 방정식의 첫 번째 변수는 직업이다. 직업은 다른 말로 시간당 사용되는 당신의 가치, 즉 내재 가치로 표현할 수 있다. 내재 가치는 당신의 시간이 시장에서 얼마의 가치를 갖느냐에 의미하며 시간 또는 연 단위로 측정된다. 서행차선에서 내재 가치는 일정한 한계치 내에 존재할 수밖에 없다. 하루는 이십사 시간을 넘을 수 없고 평균 기대 수명은 칠십사 세이기 때문이다. 서행차선의 주요 수입원과 마찬가지로 부의 증식 방법 역시 시간의 지배를 받는다. 직업과 마찬가지로 복리는 수학적으로 사실상 가치 없고 통제 불가능한 전략이다. 매년 바람직한 수익률을 내달라고 시장에 애원할 수밖에 없는 노릇이기 때문이다. 시간의 흐름을 기본으로 하는 공식에 매인다면 돈은 모이지 않는다. 시간은 인생의 원동력이 되어야지 돈과 맞바꿔서는 안 된다. 부 자체가 시간으로 이루어진 것이므로 부를 얻기 위해 시간을 소모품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인생이 유한하다는 사실 때문에 시간은 부의 창출 요소가 될 수 없다. 부의 공식을 이루는 변수를 통제할 수 없다면 재무계획 전체를 통제할 수 없다. 음, 아주 냉철하고 현실적인 조언이네. 여기까지.